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여호수아 21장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레위 지파는 특정한 지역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고 이스라엘 각 지파에 흩어져서 살게 되었었는데, 오늘 그 레위 지파가 이스라엘의 각 지파로부터 거주할 성읍을 분배받고 있습니다. 이로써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에 대한 토지 분배가 완전히 마무리됩니다. 그 옛날 호렙산에서 모세를 불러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꺼내 내가 네 조상들에게 약속했던 땅으로 인도하라 하셨던 하나님의 명령은 이렇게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여호수아 21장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여호와께서 안식을 주셨으되 여호와께서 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라는 말씀이 거듭됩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끝을 맺으십니다. 하나님께는 용두사미 작심삼일이란 없습니다. 시작하셨으면 반드시 끝을 내시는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그런 하나님을 가리켜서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상 만물이 여호와께로 나와서 여호와로 말미암다가 여호와께로 돌아간다고 말씀합니다. 시건치 않으시고 변개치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의와 공로와 업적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우리의 구원을 끝내 이루어내실 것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